기다려.
아니, 배만 직진으로 맞춰놓으려고. <laughs> 놀라지 마세요.
<laughs>
기다리고 있어요.
가자.
그래.
그리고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는 중.
<laughs> 나이스야.
<laughs> 그냥 갈까?
그래.
무서우니까. 어, 야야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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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움직인다.
야, 움직인다.
오른쪽, 오른쪽. 어, 어, 야, 미안해. 어, 어, 이거 너, 너.
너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움직이니까 어쩔 수 없다. 잠깐만, 빨리 갈게. 응, 왔다, 왔다.
체크포인트.
너, 어, 한 번만 가줄래, 오른쪽으로?
너, 너 자.
그렇지. <laughs> 어, 어, 너무 갑자기 정적.
아, 깜짝 놀랐네. 야,
바이.
야, 우리 왜 이렇게 잘해?
이야, 그니까. 아니, 이제 두 시간도 안 했어.
오늘 다 깨는 거 아니야?
안냐나. 가자, 가자. 대각선. 예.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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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 가.
너도 해야 돼.
뭐, 뭐, 뭐라고? <laughs> 와우.
<laughs>
너 해야지. 그렇지. 따라간다, 천천히. 천천히. 천차분히.
천천히.
저거 건너가야 돼, 우리. 어, 지금 기다려. 내가 해야 돼.
어디서? 어디서? 여기서.
요요요요요요, 지금 바로 now now. 우리에게 선택지는 없어. <laughs>
그렇지. 응, 가자.
천천히.
가보자.
오케이. 어.
너가 많이 해야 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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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해야 돼.
너가 많이, 어, 하고 있어.
아니, 근데 너도 해야 돼. 턴 돌아야 되니까 불안해서 내가 자꾸 체크포인트 나이스.
자랑하고 싶은 곳으로 얼마든지 난 괜찮아. 연하 부럽지.
왔어, 왔어.
장기하여?
<laughs> 기다려. 따, 가, 가자.
그렇지.
조금 기다릴까?
<laughs>
<laughs> 가자. 냥냥.
아, 됐어, 됐어.
바로 바로. 야, 이건 뭐야?
됐어. 와, 얘야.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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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그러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laughs> 해보자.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다음 거.
다음에, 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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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번. 아. 오. 오, 오, 느낌 아니까. 오케이. 뭔, 뭔지 알았어, 뭔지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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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응, 뭔지 알겠지, 알겠지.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살짝, 살짝, 살짝.
아, 라라라. 설렜어, 나.
<laughs>
<laughs> 똥똥똥똥똥똥. 나나나나나.
난난난나.
그럴 리 없지만 살짝 체크포인트 나이스.
하지만, 음.
와. 야, 우리 너무 잘해. 어떡해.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잘하지?
뭐야? 야, 저 거의 절반 깼어.
믿을 수가 없네.
슛. <laughs> 조금 천천히 깎아. 어, 아, 못 먹었다.
먹고, 먹어. 아, 못 먹었어. 와.
이거는 좀 일부러 죽어? 아, 근데 너무 아까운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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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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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가야지.
<laughs> 어, 와.
와, 잠깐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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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지금 간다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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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그렇긴 해, 애매하긴 해. 지금 바로.
가.
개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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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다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여기 멈춰야 돼.
어. <laughs> 어, 뒤에 가시 안 나오나?
가.
무서워. 아!
아니.
아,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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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리.
내 <laughs>
<laughs> 준비? 가자.
멈추고 가자요.
<laughs> 왜 이렇게 쾌활 기다려?
멈춰요.
바로.
가. 빨리 가, 빨리 가.
와, 이거는 뭐지?
여기는 멈춰야 돼.
오른쪽 왼쪽인가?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여기 어어. 어어어.
오른쪽 왼쪽 가자.
여기 왼쪽으로 가야 돼. 그럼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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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어, 오, 오, 알아, 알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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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오, 오, 오.
좋았어. 흐르는 강물. <laughs> 좋은데요, 좋은데요. 그대로 직진, 직진. 우회전, 우회전. 나나나나나. 이제 나 많이, 나 많이. 엄맨남마, 엄맨남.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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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딱 좋다. 유후.
아니.
집중해. 지금 나 거북목이야.
<laughs> 나도.
<laughs> 어, 눈알이 착시현상 일어나는 것 같아.
어. 저 이거 그거 같아.
어.
그림 움직이는 그림 보면은 스트레스 많이 받는 그거 뭔지 알지?
<laughs> 그니까.
근데 이게 너가 돌 때 내가 너무 쉬면은 이렇게 뒤로 빠져나가서 실수가 그냥 너가 빨리 해야 돼, 나보다.
음. 맞아. 근데 하긴 해야 돼. 그냥 내가 손가락을 다섯 개 다 써볼게. 이렇게 해볼게.
어. 응, 그냥 그렇게 해.
응. 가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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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니, 그니까. 너가 쉴 때 내가 마냥 쉬고 있을 수가 없.
아니, 나 되게 빨리 했어. 하지만 이게 최대야. 나 진짜 이렇게 됐다. 자, 안 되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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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엥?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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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보고 싶다. 어, 왜 나나나랑 어, 어떻게 해야 돼, 진짜로.
안 괜찮지.
이거 진짜로, 이거 진짜로, 이거.
진짜로예요, 가짜로예요. <laughs> 안 깨면 출근 못함.
<laughs> 샤갈, 그건 안 되는데. 원장님, 저 오늘 패들패들패들을 못 깨서 출근을 못할 것 같다.
에이.
동키콩!
아, 밀려, 밀려. 근데 밀려.
아니, 근데 어느 정도는 살짝 해도 나쁘지 않아.
원심력에 의해서 밀려.
냥냥. 내가 먼저 돌고. 그렇지, 만나!
이렇게 밀린다니까? 너무 느리면 밀려.
근데, 아니, 그러니까 저 순간은 살짝 빠르게.
그 순간에, 그 순간에 지금 계속 짚고 있잖아.
<laughs>
<laughs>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나무가 사슬을 벗어
던진다.
지금 여기.
아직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뿡. 할할할 할머니 할아버지 잇몸 튼튼해. 엄마 아빠 삼촌 이모 당근 할아버지 당근 할아버지와 터 잡으시고 동이 인간 제세로 나라 세우니
당근 할아버지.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뺐으면 그냥 할아버지.
아싸 그딴 건 어디서 가져오는 거야? 아니
해야지 앞으로 가지.
아니 근데 조금은 지조와 절개를 지켰는데. <laughs>
무슨 상관이지? 낭떠러지가 앞에 있는데 지주와 절개를 지켜봤자 죽는 것밖에 더하나?
더하다. <laughs> 중요한 것밖에 더하다. 완전 그냥 확 째껴 돌아버리고 있어야겠다. 여기서 완전 째낄게. 어, 이렇게 째끼니까 오히려 안전해. 그지? 완전 구십 도로. 물살에. 우, 그렇지.
앞으로 가야지.
아니, 그러니까 완전 구십 도 이렇게 째껴버리면 애가 나쁘지 않아. 이거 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뭔 말해? 물살에 구십 도? 기억해? <laughs> 됐다. 조금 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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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쉽다. 째끼춘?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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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
째끼춘? 너 완전 째끼춘? 좋아. 나 째끼춘, 나 째끼춘. 응, 야, 너 째끼춘? 오, 너 째끼춘? 오, 나 째끼춘? 나 째끼춘?
야, 제발.
와, 따 심해.
어? 세상이 뒤집힙니다?
어이?
재미있게 즐겨보세요.
<laughs> 전혀.
개킹 받는데? 드디어.
내가 볼까? 우와.
아, 아, 너무 어지러운데?
아, <laughs> 왜? 너 괜찮니?
진짜 맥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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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 어, 그냥 가만히 있을까?
그니까.
어, 꺾인다, 꺾인다.
어, 그니까.
너, 너가 해야 돼. 너가 해야 돼. 어. 음, 음, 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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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음, 다음에 하자. <laughs> 지금 해?
<laughs> 어, 나쁘지 않아. 어, 어. 너 돌리고, 조금 있다가 나 돌리고, 너 돌리고, 너 돌리고, 미안하다. 나 돌리고, 나 돌리고, 너 돌리고, 너 돌리고, 나 돌리고.
우와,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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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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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나 돌려야지. 내가 돌려야지. 나 조금 더 천천히 해야지. 나 돌리고 있는데. <laughs>
야, 근데 희망을 엿봤어, 지금.
야, 그니까. <laughs> 희망 존나 예뻐. <laughs> 잠깐만, 너무 웃겨. 잠깐만.
약간 어지러우니까 예민해졌어, 지금.
돌리고. <laughs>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던 기. 어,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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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어, 좋은데? 어, 고마워. 왔다, 심해. 와, 진짜로.
와.
힘들어.
다시 돌아오나? 안 돌아와?
와,
아, 와.
와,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진짜로. 어떤 궁금한데?
이건 뭐야?
아, 야, 미친.
너무 호들갑이야, 오노가.
그니까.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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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지렸다, 지렸다. 진짜로.
지리지? 엥?
진짜, 지지직, 찌까까까까라. 야호. 야, 잘하는데?
오!
이거.
야!
<laughs> 뭐야? 기다려, 기다려. 아, 나 어떡해요. 어떡해.
어? 이거 잘하는데 우리? 뭐지? <laughs>
야호.
지금이지. 지금이지.
음.
지금도 아니야. 맞아? 아니야.
뭐라는 거야?
<laughs> 자, 우리 삼십 분까지만 하자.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이십육 분 지금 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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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아! 일단 가운데를 맞춰놓고.
기다려, 기다려. 이거 단번. 이제 가자, 가자. 하, 와, 야.
어? 뭐야?
우와. 귀여운데?
백상아리.
청상아리.
감.
나 무서워서. 오, 오, 이거 아닌 것 같아. 오.
아, 체크포인트 왜 이렇게 멀리 있어?
내 말을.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돌아야 돼?
응?
어디로 돌아야 돼?
응?
어떡하지?
그냥 직진? 직진인가 봐. 응. 가자, 가자. 아, 아, 이게 뭐야?
어?
너무 무서워요. 아, 왜 자꾸 사람 심장을 쫄리게 만드는 거야?
어, 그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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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마이네.
어.
야, 어, 야하.
설마 떨어지지 않겠지? 그렇지.
와, 좋은데? 아, 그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앞에 체크포인트.
야.
해적이 진짜 있어?
해적 있다, 진짜. 해, 여기 해적들은 낯선 사람을 반기지 않습니다. 응, 나, 우리 너네 안 반겨. 여기까지 할 거야.
음, 음, 안 반겨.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되게 사이 좋아 보인다.
그니까.
백허그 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안아줘요.